안녕하세요. 나의 사랑하는 책입니다. 오늘은 조지 맥도날드 목사님의 전하지 않은 설교를 소개하는 10번째 시간입니다. 예수님은 당신의 영혼을 아버지의 손에 의탁하신다고 말씀하시고 숨을 거두셨습니다. 아버지의 손. 조지 맥도날드 목사님은 이 9장에서 예배는 하나님이 주신 것을 다시 하나님께 돌려드리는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반대로 이야기하면 하나님이 주신 것을 경험하지 못하면 사실 하나님을 예배하는 것은 어려워진다는 이야기도 됩니다. 예배의 행위, 겉모습은 있을지라도 속마음을 하나님께 드리는 것은 어려운 일이 됩니다. 내가 좋아하는 것, 내가 미워하는 것, 내가 판단하는 것을 다 놓게 되면 나는 사라지는 것 같고 실제로 나의 존재감은 미미해지기 때문입니다. 그것을 보고 세상에서는 죽었다라고 말합니다. 세상에서는 죽었다라는 말을 더 이상 반항하지 않고 항의하지 않고 멸시받아도 반응하지 않는 존재를 지칭할 때 종종 씁니다. 그러나 성경에서는 죽었다라는 말을 자아는 죽고 다시 부활하신 주님의 생명과 연합할 때 사용합니다. 그래서 믿음의 사람은 죽었다는 말을 들을 때는 자랑하는 마음이 있어야 합니다. 그런데 십자가에서 죽은 것을 경험하지 않고 십자가에서 죽지 않았는데도 스스로 죽었다며 자기를 속이며 신앙생활을 할 수도 있습니다. 2000년간 나온 대부분의 기독교 고전은 이렇게 말합니다. 교회에는 양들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리도 있다고. 성경에도 그런 말씀이 있기 때문입니다. 양으로 살려면 목자가 정말 계셔야 합니다. 믿는 구석이 주님이 아니라 다른 것이라면 벌써 양이 아닐 수 있습니다. 십자가에 매달리신 예수님은 하나님께 부르짖는 것 말고는 정말 아무것도 하실 수 없는 양의 모습은 아니었을까요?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누가복음 23장 46절 말씀. 마태와 마가는 우리 주님이 엘로이 이후에 하신 말씀을 우리에게 더 이상 들려주지 않습니다. 그러나 누가는 부르짖으심과 영혼이 떠나심 사이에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라는 말씀을 기록해 놓았습니다. 분명 모든 책으로도 사상가들이 남긴 모든 말로도 하나님의 아들이 부르짖은 그 절규가 아무 설명 없이 표현하고 있는 것만큼 많은 것을 표현하지 못합니다. 주님이 당신 아우들 가운데서 살아가신 모습은 당신 아우들이 그렇게 살아가게 하려 하셨던 바로 그것이었습니다. 그때부터 하나님은 그들 주위와 그들 위에 계실 뿐 아니라 그들 안에 그리고 그들 아래에 계시면서 그들과 함께 고난을 겪으시고 그들을 위하여 고난을 겪으셨으며 당신이 가진 모든 것을, 당신의 생명 자체를, 당신 실존의 본질을, 당신이 가장 사랑하셨고 당신의 모습 가운데 가장 뛰어난 것을 그들에게 주셨습니다. 그 위대한 이야기는 절규로 끝을 맺습니다. 따라서 그 절규는 다 이루었다라는 의미였습니다. 그 절규는 아버지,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라는 의미였습니다. 인간의 행위 가운데 가장 고상한 행위는 모두 하나님이 애초에 우리에게 주셨던 그것을 하나님께 돌려드리는 바로 그것입니다. 하나님, 당신이 내게 주셨습니다. 여기 당신이 주신 선물을 다시 돌려드립니다. 저는 제 영혼을 본향으로 보냅니다. 모든 예배 행위는 하나님이 우리에게 만들어 주셨던 것을 하나님께 높이 올려드리는 것입니다. 저는 여기서 우리 영혼을 아버지께 맡기는 것을 의무로 지적하고 싶지 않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가진 가장 고상한 특권을 우리가 짊어져야 할 고통스러운 짐으로 바꾸는 일입니다. 그러나 저는 그것이야말로 인간 세상에서 가장 단순하게 가장 큰 복을 누리는 일임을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우리가 지극히 보잘것없고 시험에 아주 잘 걸려 넘어지고 아주 완고하고 자비심이라고는 눈꽃만큼도 없을 때 정녕 그때에는 우리 영혼을 그분 손에 맡깁시다. 그분의 손이 아니면 우리가 배짱 좋게 그런 영혼을 달리 어디로 보낼 수 있겠습니까? 화나고 찡그린 얼굴로 아버지 방에 슬금슬금 들어와 아버지 발 아래 앉아서 뭘 원하느냐는 아버지 물음에 아빠, 저는 너무 나쁜 아이 같아요. 저는 착해지고 싶어요. 라고 대답하는 자식을 이 땅의 아버지가 얼마나 사랑하겠습니까? 그 아버지가 그런 자기 자식에게 뭐? 네가 감히 당장 나가! 좋은 사람이 되고 나서 나한테 오라고 알겠어? 라고 말하겠습니까? 우리가 그런 모습으로 하나님께 온다면 하나님이 우리를 쫓아내실까요? 오히려 하나님은 우리가 설령 요나처럼 화를 내며 들어오더라도 우리가 온 것 자체를 기뻐하시지 않을까요?
적어도 돌이 아니라 떡이 주어질 것입니다. 장담하건대 쓸개즙이 섞인 포도주가 아니라 물이 주어질 것입니다. 우리 자신을 위하여 간구할 수는 있으나 다른 사람을 위하여 간구할 수 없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우리는 어떤 형제, 어떤 자매도 우리와 그들의 아버지이신 그분께 부탁드릴 수 있습니다. 형제들을 사랑하는 사랑을 통해 아버지가 어떤 분인지 완전히 계시될 때에야 비로소 우리는 아버지 손 안에서 누리는 그 쉼을, 주님이 누우셨던 그 무덤 속에 존재했던 쉼을, 그러니까 죽음의 고통이 지나가고 당신의 영 뒤편에서 세상의 폭풍이 소멸된 뒤 오직 생명만 존재하며 따라서 음악 이외에는 오직 고요만이 존재하는 모든 소음은 생명과 죽음의 다툼에서 비롯되는 것이기에 그 영역으로 주님이 들어가셨을 때 아셨던 그 쉼을 알게 될 것입니다. 눈에 보이는 자기 형제를 사랑하지 않는 사람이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어떻게 사랑할 수 있겠습니까? 다시 말하지만 결국 주님이 당신 영혼을 부탁하신 바로 그 손 안에서 쉼을 누리려면 우리는 우리 이웃을 우리 자신같이 사랑해야 합니다. 조지 맥도날드 목사님은 화가 난 상태에서라도 아버지 앞으로 가서 나는 나쁜 아이인 것 같다고 말하는 아이를 미워할 아버지가 있겠느냐고 말씀합니다. 아버지께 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아버지께 가면 산다는 마음이 그래서 믿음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성경은 반복해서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고 이야기합니다. 조지 맥도날드 목사님은 그 말씀은 가능하다고 말씀합니다. 예수님께서 불가능한 말씀을 우리에게 하실 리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럼 그 말씀이 정말 가능할까요? 누구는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셨기 때문에 그것은 진리입니다. 100% 맞습니다. 그런데 왜 그렇게 살지 못하는 것일까요? 왜 그것이 실제 우리 삶에서는 잘 나타나지 못할까요? 우리 마음에는 하나님 말고 사랑하는 것이 참 많기 때문입니다. 동기를 보는 것이 아주 중요한 것 같습니다. 불신자들에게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말씀은 들리지도 않을 것입니다. 믿음의 사람이라면 하나님을 사랑하려고 할 것입니다. 그런데 그 믿음의 사람도 빛깔은 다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려는 동기가 다른 것입니다. 하나님에게 잘 보여서 이 땅에서 잘 살고 자녀가 잘 되고 좋은 자리에 올라가는 것을 은근히 꿈꿉니다. 하나님이 계신데 망할 수 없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 더 잘 보이려고 노력합니다. 성경은 그러나 그것은 믿음이 아니라고 말합니다. 그것은 이 땅에서 잘 되려고 하나님을 이용하는 종교생활, 율법 생활일 뿐인 것입니다. 선한 감정이 안 들 때, 은혜로운 감정이 들지 않을 때 우리는 그 감정을 되찾으려고 무던히 애를 씁니다. 찬양하기도 합니다. 찬양하면 그런 감정이 다시 되돌아오기도 합니다. 하지만 그 감정은 지속되지 않습니다.
이 책에서 조지 맥도날드 목사님은 말씀합니다. 선한 감정을 자꾸 찾으려고, 은혜의 감정을 찾으려고 애쓰지 마라. 하나님께 가라. 일어나서 하나님께 가라. 그것이 오늘 아버지의 손이라는 글의 주제인 것 같습니다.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이 늘 믿음의 출발점입니다. 나의 생각, 나의 야망, 나의 꿈을 그대로 가진 채 하나님을 바라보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아버지의 뜻에 따라 예수님은 손과 발이 못 박힌 채 십자가에서 돌아가셨습니다. 그 십자가가 아니면 우리도 아버지의 손에 우리 영혼을 의탁하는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래서 오늘 9장의 이야기도 네가 십자가에서 죽어야만 아버지 손에 의탁할 수 있다는 말씀인 것 같습니다. 왜 하나님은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라고 거듭 말씀하셨을까요? 그것이 우리에게 가장 좋은 일이기 때문입니다. 그 가장 좋은 일은 십자가에서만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 십자가에서 자아가 죽는 은혜가 오늘 하루도 실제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